KeyShot 인터페이스부터 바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여기 KeyShot 인터페이스가 있습니다. 왼쪽에는 소재 패널이 있습니다. 여기에는 다양한 종류의 소재들이 있습니다. 유리 타입의 소재도 있고요. 액체, 금속 소재도 있습니다. 몰드텍 소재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석재, 페인트, 플라스틱 등 다양한 소재를 아주 쉽고 빠르게 모델에 적용한 뒤 필요에 따라 조정할 수 있습니다. 가운데에는 main viewing 패널이 있습니다. 이곳에서 모델을 가져오면 모델을 볼 수 있고 자유롭게 둘러볼 수 있습니다. 오른쪽에는 소재 패널이 있습니다. 이제 모델을 가져오는 방법을 살펴보겠습니다. 이 import 설정에 대해서는 다음 세션에서 자세히 다룰 예정입니다. 여기 import된 모델이 있습니다. 왼쪽 마우스 버튼을 클릭하고 누른 채로 모델을 회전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하면 이 부위를 중심으로 회전할 수 있고 스크롤 휠을 클릭하고 누르면 부품을 이동시킬 수 있습니다. 그리고 모델을 우클릭하면 모델과 관련된 다양한 추가 옵션들이 자세히 나타납니다. 오른쪽에는 모델 트리, 피처 트리, 그리고 이쪽에서 적용할 수 있는 모든 소재 설정이 있습니다. 왼쪽에는 기본 소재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오른쪽에서는 이러한 설정을 더 깊이 들어가서 조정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만약 여러 개의 모델이나 조립된 모델이 있다면 트리에서 여러 개의 셀이 아래로 표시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것이 인터페이스의 기본적인 내용입니다.